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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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요!
오! 오!
<laughs> 예.
그러면 잠깐만요. 근데 출발하기 전에 이거 함선 왜 2층임?
네, 깔아놨어요. <laughs> 멋있죠?
<laughs>
<laughs> 저
그죠?
모두 좀 깔았습니다.
대박인데?
증축했어요, 증축. 그 동물의 숲에서 그 돈 내면은 늘려주는 거 마냥.
변기를 누가, 우리 변기를 여기다 둘까?
와,
회사에서 좀 돈 좀 더 썼어요.
완전 신선함.
진짜 딱 화장실이다, 여기.
여기 옮기자.
<laughs> 에이, 화장실,
이거 옮기자.
<laughs> 화장실.
화장실.
와, <laughs> 아니, 화장실임?
<laughs>
<laughs>
화장실 그 자체.
전기.
먼저 타고.
I'm ready.
다 탔어요? 다 준비됐나요?
아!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으면 갑니다.
네. 자, 앞에 있는 안내자의 안내를 받아 한 자리에 두 분씩. <laughs> 한번 예분이서.
그치.
오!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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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laughs>
<laughs> Smooth, smooth.
이야.
와, 대박. <laughs>
끝에 붙여야 되잖아요, 이거. 안 밀린다, 나는.
네, 운전해서 제가 붙일게요.
뒤에 쳐드릴게요.
오케이?
이 정도면 됐나?
아, 근데 이게 아니다. 그쪽에 내자, 그러면. 여기 앞에 있잖아요.
네.
여기다가 내면 여기 본네트에서 무적이더라고요.
어?
아, 근데 그냥 일단은 거인 못 오고 강아지도 안 물리는 것 같거든요.
강아지한테 안 물림? <laughs>
오케이.
<laughs>
Let's go, let's go. 맨날 갱도야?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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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랩 짱 많아요, 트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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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트랩 조심.
오.
완비 잘하는구만.
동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들어갈게요. 여기는 훈재.
여러분들
네.
열쇠 안 챙겼어요?
저 열쇠 하나 있어요.
그래요?
거기 열어드려요?
가방에 <laughs> 스프레이만 몇 개 챙긴 거예요?
아, 이 사람.
저기요?
아, 비축벌레 <laughs> 또 전화네.
그렇다고.
<laughs> 아니, 가방에 스프레이 3만 개 있음.
그니까요. 저 사람 전에 스프레이 20개 훔쳐서 도망갔다니까요.
컨셉이야, 내가 볼 때. <laughs>
아니, 근데 트랩이 너무 많다.
네, 트랩 많은 맵 걸려가지고. 오케이, 깊게 가봅시다.
여기 끝.
화이팅!
끝?
화이팅, 화이팅!
여기 끝.
끝, 끝, 끝.
와, 오랜만에 프레이. 이야, 이 길. 와, 그림 실력! 홀리 몰리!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와우!
이거 에이스님 프레이 여기다 넣을게요.
와우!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연결돼 있고. 여기 물 들어갈 사람.
아니, 안 돼, 안 돼. 물은 안 돼. 안 좋은 추억이 너무 많아.
<laughs>
아, 연결돼 있구나, 이렇게.
네.
<laughs> 네?
오, 여러분들.
어?
네?
<laughs> 후문에 거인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차를, 네, 아까 거기로 숨겼거든요, 구석에.
오케이.
아까 제가 말한 거. 네. Let it go, let it go. 근데 파밍 많이 했네요.
왜 벌써 맛있는데요?
역시 아터피스?
정. 오케이.
벌써 4시야? 나 뭐 한 거 없는데? 저 두 번 왔다 갔다 했는데 4시네? <laughs> 어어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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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laughs> 오! 오! 죽을 <laughs> 뻔.
땅바닥 보고 다녀야 돼, 땅바닥.
그니까. <laughs> 이게 딱 정해진 루트로 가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
아, 이거 뭐야. 이거 에이스님이구나. 똥이 아니었네. <laughs>
<laughs> Farming, farming, farming.
화난 에이스로 바뀌어야겠다. <laughs>
사람들, 파밍, 파밍. 여기 파밍 끝났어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여기 화살표 뭐야? 끝났네.
에이스님, 거기 다 끝났어요.
와우. 아, 여기 다 끝.
열로 가야 돼, 열로.
숨 참고 러브 다이브.
남진이 여기 들어갔어요? 수중동굴?
네. 들어갔는데 다 털고 왔어요.
아, 그래요?
오.
오른쪽은 안 가보긴 했는데 왼쪽에만 길이 보여가지고.
아, 그래요?
막다른 길.
아, 오른쪽 막다른 길.
오.
갈 필요 없잖아요.
네.
뭐 끝난 거예요? 뭐 어디 가야 돼요? 정문 가야 돼요?
길이 안 보이긴 해요. 여긴가?
정문 봤어요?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정문 못 가는데?
저기. 저기 오른쪽 한번 가볼게요.
네. 일단 얘네들 먼저 옮겨놔야겠다.
정문 쪽에 근데 그거 있어서 거의.
네. 빼드릴까요? 거인?
아니요. 정문 가야 되나?
왜 이렇게 나가자마자 뭐 있을 것 같지?
<laughs> 정문 가야 되나?
입구만 슬쩍 핥고 올까요?
오케이. 그럼 우리 제트팩을 가져갑시다.
오케이.
제스터! 제스터!
리얼리? 이거 정문 엘리베이터 누구예요?
네, 제스터, 제스터. 돌려요.
제스터! 지금 돌린다!
게스트라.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상특 그냥 감. <laughs>
<laughs>
그림이다. 슬라임도 있어요 옆에. 이거 누르, 아!
뭐야? 나 그냥 제트팩 났는데? 쉣!
됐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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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뺐어요, 뺐어.
아, 뺐어요?
에, 엘리베이터 거. 다 돌렸다는데요? <laughs>
다 돌리면 이거 어떻게 가? 근데? 다 돌리면 어떻게 함? 어떻게 함? 어떻게 함? 이거 어떻게 가? 그냥 위로 가?
몰라요, 몰라요. 오기 전에, 오기 전에.
<laughs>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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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나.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Creeper 이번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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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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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면 안 돼!
<laughs> 온다.
타면 안 돼!
야, 밟는다, 밟는다.
왜 안 올라가?
점프, 점프.
왜 안 올라가? 왜 안 올라가?
어, 뭐야, 이거 누가 그거 해놨어. <laughs>
9시다. 아, 9시면 가야지.
오케이, 제가 땡겨드릴게요.
오케이.
이거. 그림만 싣고.
다 땡기면 알려주세요.
오케이.
다 땡겨 무전. 후문에 있는 거 다 채워.
그림만 딱 싣고 올게요.
후문에 있는 거 다 챙겼나?
그럴 듯.
오케이, 깔끔.
땡겼어요. 아, 날라오는 거 한번 봅시다, 저희는. 오, 저렇게 오는구나. 야, 어우, 누가 공중에서 떨어졌는데? <laughs>
<laughs> 아, 나 손에 제트팩 있었구나.
공중낙하 뭐야? <laughs>
<laughs> 오케이, let's go.
장군님은요? 한 명 없는데, 우리?
그 장군님, 장군님.
누가 없어요?
이분 여기 어디에요?
여기서 뭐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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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층.
후문인데?
어?
아,
아닌데?
뭐야?
제트팩이 없다. 저 사람 제트팩이 없다. 데리고 올게요.
<laughs>
출발합니다!
타세요, 타세요.
출발해요!
출발합니다.
아야!
탈 수 있나?
아.
탔다, 오, 다 탔다, 다 탔다, 다 탔다.
어, 탔어.
요.
오케이.
<laughs>
<laughs> 어, 탔어.
아, 나 못할 뻔했어.
Good.
당근이 기다리라니까 언제 나갔어요, 또.
나이스.
1300원.
Wow.
야.
많이 먹었네.
그니까요. 오케이. I'm ready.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그냥 중간에 무조건 내려서 제트팩 따야 되나? <laughs> 시동 걸어놨어요.
잠깐만요. 갈게요.
오케이.
이거는 안 죽음.
오케이. 스무스, 스무스.
이게 원래 하던 단축키인데, 오케이.
뒤에 밀어드림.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다가 머리를 박아 놓을게요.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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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을 빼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들어가요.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누구세요?
여기 어디야?
누구세요?
<laughs> 잠깐만.
누구세요?
<laughs> 저 꼈어요.
누구세요? 누가 맞았는데? 누가 치였는데?
<laughs>
잠깐만.
기분 탓, 기분 탓. 하지 말죠. 그냥 여기다 두고 좀 이따 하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시선 끄고. 이거, 개 때문에.
오케이.
일로 안 오겠죠? 아, 안 오겠지.
아, 예치민유님 안녕하세요. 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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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아, 무전기 안 켰어요?
네, 무전기가 가방에 있어요.
네.
<laughs> 내가 무전기로 진짜 조심하라고 10번 얘기했는데.
어머니 너무 위험한데요?
열쇠 있는 사람?
이거 못 나갈 것 같은데.
열쇠 저 있음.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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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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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다, 나. 어? 오, 운이 좋았다. <laughs>
어이?
네?
어디 가야 됨? 아, 저기임?
정말 훌륭해요.
오, 오리를 참 애매한 데 두셨네요?
어?
어?
한 대 맞은 거 아니?
<laughs> 아니, 오케이. 아니, 오케이.
아니, 오리를 왜 이렇게 주냐고요? <laughs>
<laughs> 글로 돌아가는 게 더 편하잖아요.
들어가 버려. 잠깐만.
지뢰 조심, 지뢰 조심.
여기도 터렛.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Oh my god, holy moly.
그냥 여기 넓다.
아니, 아터피스 터렛이 이렇게 잘 나와요?
<laughs> 그러게요. 에이스는 여기 오는 길에도 터렛 하나 있음? 2층에?
여기 또 잠겨있다.
와, 지뢰 밟을 뻔했다. 아, 얘는 터트려야겠다, 근데.
마!
얘는 너무 위험하고. 여기 또 잠김.
가방을 안 가져왔나?
잠김.
끝이에요?
아니, 잠겼어요, 저쪽에.
저 열쇠 가져와야 되는데. 몇 초 남았지? 오케이.
끝났어요? 저기?
안 끝났네? <laughs> 아, 저기부터 열죠? 어디요?
오케이. 거기 쭉 들어가면 있어요. 왼쪽 벽 따라서. 이 지뢰는 터트려놔야겠다.
아.
<laughs> 역시 한국인. <laughs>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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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빨리빨리 못 참지. 하나라도 있어 다행이다.
끝?
예. 저기 지뢰 지어놨.
오케이.
저기 지뢰 지워놨어요. 저거 지뢰.
오케이. 파이 맛있겠나요?
금전 등록기만. 어? 이거 원래 탄창 꽂혀 있었나 위에?
정문에 템 좀 맛있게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에이? 그니까요.
아, 근데 코일도 있어서 이쪽 딱 벅참.
열렸다.
뭐 있나요?
금괴 하나.
오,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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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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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 이제, 네, 여기 끄시고, 어디 가야 돼요?
왼쪽 가보죠.
이쪽은 정문이고요. 이쪽은 정문이고요.
정문 말고 갈 데가 없는데요? 지금? 저기 끝. 뭐야? <laughs> 여기 금전 등록기 있네. 여러분 양손 챙겨야 돼요.
맞아, 맞아. 트럭 있어, 트럭 있어.
근데 이거 되나? <laughs> 이거 되나?
<laughs> 뛸 수 있겠어요? 한 대 쳐줘요?
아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버리고. 저를 치는 거였나요?
네?
이거 넘어와서.
맞.
얘 돌 때 가면 될 듯? 절로. 언제 돈이 너? 오케이.
네, 됐음, 됐음. 제가 어그로 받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넘어왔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되죠?
여기 깊숙이 들어가 보죠.
오케이.
열려있고. 아니, X 표시가 하나도 안 돼 있네.
아니요, 여기 정문 있는 사람이 왔다 갔어요.
90.
축구공 얼마예요? 왜 가격이 안 찍힘 그거?
이거 팔아야 알 수 있다던데요? 스캔이 안 된대요.
아.
없는 것 같은데요? 그 판이 끝난 것 같아요.
아, 근데 아터피스를 이렇게 빨리 털 수 있다고?
여기 없어요. 필요 없어.
아터피스 이렇게 빨리가 없는데? 왜냐면 에이스님이랑 제가 놀았어요. 벌써 끝났을 리가 없음.
그니까. 아, 아무것도 안 해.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 놀러 다녔는데?
저도 놀았는데.
여기
어?
뭐야, 얘.
양손템 좀 같이 옮겨줄 사람.
저요.
이거 백팩으로 열쇠랑 이거 다 담아야 될 듯?
네.
내가 나가요?
열쇠 여기요.
세 개 다 담.
아, 나.
어?
조심.
뭐야, 이거? 뭔 소리야? What?
나 왜 죽어? 오잉?
뭔 소리야?
들어가.
바로 빠졌는데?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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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laughs> 제초제 있어요?
넣었음. 근데 약간 기울었는데 그냥 해.
느낌이. 오.
<laughs> 저 못 믿어요? 못 믿어요?
<laughs> 아니, 저 제가 안 탔음.
<laughs>
타졌음. 밀려가지고 제트팩도 못 탔어요. <laughs>
가자.
Let's go. 잠깐만요. 자, 후문 들어와서 움직이면 안 돼요. 알겠죠?
왜요?
들어가 보면 앞. <laughs> 바로 움직이지 말고 주변을 살피고 움직여요.
혹시
한번 구경해야겠다. 누군가 죽지 않을까?
아, 지로 제가 하면 되죠.
주변을 살피라고? 아, 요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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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메 싫어.
동굴. 잠김.
자, 열쇠 빼고 다 챙겼거든요. 열쇠, 오! 열쇠 후문으로 부탁드립니다.
<laughs> 뭐 당했음?
<laughs>
<laughs> 지뢰?
네, 집에.
열쇠다. 제가 열고 올게요.
집에 열쇠가 없던데요?
저 찾았음.
자물쇠 따개가 없다고요? 집에?
집에 열쇠가 없.
저 열쇠 2개. 어? 내가 밟은 줄 알았네.
여긴 갈 필요가 없네.
맵이.
여기 길이 하나도 없네. 그냥 진짜 딱 저기만 가야 되네.
어? 물속 가는 거예요?
물속 안 가도 되긴 해요.
안 가도
물속 안 가도 되긴 합니다. 지금 왼쪽으로 오면은 길 더 있음.
있다고요? 맛있나요?
예.
돌아가는 길이 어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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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람들 다 잠수하러 갔는디요?
어잉? 아닌디?
Hello.
어, 깜짝이야.
Hello. <laughs>
여기도 있구나.
거기 뭐 없던데요?
여기 끝?
네, 거기 일단은 끝.
여기 올라가는 길 더 있어요.
길이 넓긴 해, 여기. 남자 여기 길 아니긴 해요? 집 가는 길.
여기, 여기. 아, 여기 집 아니에요?
<laughs> 지금 여기.
<laughs> 아, 집인 줄.
올라가는 길이 어디?
여기.
맵이 크다.
누구게?
큰 나사. 누구게? 브레켄인가요?
누구게? 의무별로.
여기 끝.
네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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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집 가는 길이 여기였나?
어! 제스터!
<laughs> 저 이미 집으로 뛰는 중. 거기 아니에요. 에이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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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길 여기, 길 여기,
깜짝이야.
아마 이거 길 막히면 못 나오는데?
길 여기, 길 여기, 길 여기.
길 막히면 못 나오는데?
잠깐만.
아마 람지 넌 오케이, 오케이.
죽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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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무슨 공습경보 듣는 것 같네.
에?
제스터 알람 확실한데요?
<laughs>
제스터 알람 확실한데요?
무전기 소리가 이렇게 클 줄이야.
<laughs>
제스터 알람 확실한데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어, 뭐야 이거?
여기 장군님이 그려놓은 그림.
오케이, 이제 아이템을 옮기면 되겠죠?
아마 후문으로 먼저 나가는 게 빠르니까 갔다가 다시 와야겠다.
아, 로봇, no. 우리 파밍 이거밖에 안 했어요?
온다.
이렇게 맛이 없어.
정문에 또 있지 않을까요? 야, 여기다, 올드버드야.
오.
올드버드 멀리 뺐음. 어?
저 콜라 뜯겼어요.
콜라? 그리고 후묘도 사망. 몇 명 안 살아남았음. 아니, 장군님 익사했네.
돌아가야겠는데요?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이니. 오케이.
<laughs>
무전기 있죠?
네.
오케이. 그러면 저거 올리면 알려주세요.
오케이. 올렸습니다. 오시면 돼요. 람지 위에서 구경하실?
Good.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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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오! 오!
<laughs> 나이스!
찰싹!
땡기야, 땡기야. 집으로 갑시다.
잠깐만.
깔끔하게 했다, 막판. <laughs> 트럭 살려서 왔네요. <laughs>
<laughs> 트럭만 살렸으면 됐어.
인정.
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안 보였지? 아이템이?
그니까요. 아이템은 많이 없었어.
얼마 먹었을까?
원래 갱도가
아, 500은 먹었나요? 오,
800원.
800원?
많이 먹었네.
갱도가 빡세다, 확실히.
그니까, 게임도 너무 어려워.
살려주세요. 문이 안 열려요.
왜요, 왜?
아, 몰라. 그냥 가. 아, 갑니다. 진짜 실력으로 커버해.
Let's go!
어!
<laughs> 나 죽었어.
문이 안 열려요.
어떡해!
문 좀 열어주세요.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여기 어디야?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야, 어떻게 맨날 이렇게 죽으면 나랑 에이스님만 죽어. <laughs>
<laughs>
아, 미치겠네.
자, 준비됐나요?
Yep.
네.
I'm ready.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그래, 이렇게 딱 멈춰야 되는데. 어!
어!
<laughs>
아니, 왜 터지?
아니, 이건 터지는 각이었나, 이거?
훈재님 생일빵.
아, 생일빵 오케이. <laughs>
자, 여기서 끝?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 장군이 화나는데?
생일빵, 생일빵.
아, 생일빵.
아, 생일빵 못 참지.
<laughs>
<laughs>
잠깐만. <laughs> 생일빵은 인정이지. 오케이. 마음껏 펴십시오. 맞아드리겠습니다. 셋, 가이! <laughs>
그래요? 그럼 출발해서 맞자.
에? <laughs>
<laughs> 어딨어? 어디 갔어? 어디 도망갔어?
아, 보여요? 이거 보여요? 잠깐만, 잠깐만.
죽여!
<laughs> 잡으면 인정, 잡으면 인정.
죽여!
어?
아, 왜 나 때려?
기다려봐요. 다 죽여있습니다.
순간이동 있어요.
아, 있어요? 어? 보면 잡죠?
<laughs>
어?
<laughs> 자폭했는데? <laughs> 누구 데리고 간 거야?
어?
장군님.
누구 데려가?
네. 어?
<laughs>
와우.
제대로 떠붙다.
대박.
아니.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아니죠?
아, 진짜.
야, 제대로 된 세계관이다.
이거지, 이거지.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완벽한 엔딩.
아.